안녕하세요. 킹반인의 생각참고입니다. 오늘 가져온 주식은 다산네트웍스입니다. 다산네트웍스는 이제 파이브지 유선 장비 관련 주식이고, 주식이고 모바일 backhaul이랑 이제 스위치 그런 거 판매하는 회사입니다. 그리고 국내뿐만 아니라 국외 해외 매출도 상당한 그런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파이브지 종목들이 꽤 많이 올랐잖아요. 그 중에서도 지금 현황을 좀 확인, 확인해 보고 더 갈만한 그런 주식들을 좀 찾는 과정에서 다산네트웍스가 제 눈에 보이게 돼서 이렇게 좀 기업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산네트웍스가 좋은 이유는 이제 배경 설명드리면, 첫 번째로는 이제 트래픽이 증가할 경우에 파이브지 가입자 수가 점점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트래픽이 증가하고 그 증가에 따른 모바일 backhaul 수요량이 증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 다산네트웍스는 이 모바일 backhaul을 팔고 있고요. 두 번째는 유선 파이브지 같은 경우는 이제 기가 네트워크를 통해서 이제 케이티가 먼저 시작하고 있는데, 당연히 이제 엘지나 에스케이티 따라갈 예정입니다. 그때에 이제 에프티티엑스 수요가 증가한다는 그런 수혜를 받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파이브지에서 어, 엔에스에이 방식에서 에스에이 방식으로 갈수록 이제 초저지연이 되고, 그때에 따라 이제 스위치가 필요하고 스위치라는 장비가 필요하고 또 이제 유선망의 점점, 점점 고도화가 필요해지는 그런 수혜를 받게 됩니다. 투자 포인트는 세 가지인데요. 그래서, 어, 다산네트웍스 자회사인 존 네트워크 솔루션, 다산 존 네트워크 솔루션이죠. 이제는 그것은 이제 일본 세계 통신사와 이렇게 판매를 했던 이력이 있고, 내년엔 도쿄올림픽이 있다는 점, 그래서 일본 통신사들이 파이브지 장비와 설비에 투자를 할 예정, 예정이라는 점, 그런 게 하나 있고, 두 번째는 이제 프랑스에서는 이제 에프티티엑스의 공격적인 투자를 좀 한다고 해요. 그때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가 그 발주를 좀 맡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 많이 이루어졌던 이제 씨비 발행이랑 비더블유 발행은 없을 거라고 남영주 회장께서 말했기 때문에 더 주가에 악영향을 끼칠 만한 그런 요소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일단 세 가지를 먼저 저희가 살펴봐야 되는데, 파이브지 통신망 개요, 그리고 에프티티엑스의 수요 증가하는 내용, 그리고 에스에이, 엔에스에이가 뭔지, 그리고 이십팔 기가헤르츠 내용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 좀 살펴보면은, 이제 파이브지 통신망 같은 경우는 다들 아시겠지만 저는 좀 잘 몰랐어서 좀 공부를 이번에 좀 했는데요. 어, 먼저는 이 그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대도시, 중소도시, 전화국, 아파트 가입자 순으로 이렇게, 어, 네트워크가 흘러, 흘러가게 되는데, 이거는 지금 포지 때, 포지 때 유선통신 네트워크에 구성하는 다이어그램인데요. 보시게 되면은 이쪽 대도시 쪽이나 이제 롱 haul 쪽은 이제 소수의 대기업들, 시스코는 지금 미국의 일 위, 일 위 기업인데, 보시면 이 내용입니다. 통신 장비 시장은 이제 소수의 글로벌 기업들이 차지하고 있다. 지금은 삼성, 뭐 에릭슨, 노키아, 화웨이 이런 회사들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좀 더 이제 내려왔을 때 좀 네트워크의 하위 계층에서는 이제 액세스 부분 장비를 다산네트웍스나 유비쿼스 코이보, 우리넷. 이때 포지에서도 이제 이 네 개 업체가 있었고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 네 개 업체가 하고 있습니다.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통신 사업자망 액세스에서 약 삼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차지하고 있고 유비쿼스가 일 등 기업이거든요. 그래서 유비쿼스랑 다산네트웍스가 두 개가 다 하고 있다. 그래서 보시면은 기본적으로 파이브지 무선 네트워크 구조는 이제 기지국이 있어야 되고요. 기지국과 이제 그걸 이어주는 무선으로, 이게 무선 표시, 무선으로 이어주는 이제 중, 광중, 광통신, 또 알에프 중계기 이런 게 필요하고, 파이브지 같은 경우 특히 포지에 비해서 주파수 대가 높아졌기 때문에 이 굴절이 잘 안 되고 직진성이 너무 심해서 스몰 셀이라는 어떻게 보면 작은 중계기, 작은 기지국 그런 것들이 많이 또 필요하게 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나중에 또 설명을 드릴 예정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포지 때에 비해서 파이브지에서는 이제 스몰 셀의 비중이 더 많이 높아질 수도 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받았던 이제 데이터들을 모아가지고 fronthaul과 backhaul을 거쳐서 이제 센트럴 클라우드로 이동하게 됩니다. 이게 파이브지 무선 네트워크고요. 파이브지 유선 네트워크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나오는 것이 에프티티엑스 개념인데, 그래서 일단 backhaul이나 센트럴 클라우드는 다 똑같고 전화국사에서 인터넷을 이제 쏴주는데 집, 집까지, 지금까지는 여기까지는 다 광통신으로, 광, 광통신 랜이 다 깔려 있었어요. 유선 랜이 깔려 있다는 뜻이죠. 근데 이제 최근에 들어서 점차 이쪽까지도 다 집까지도 유선 랜을 깔겠다. 그것이 이제 에프티티엑스 중에 에프티티에이치, 이게 홈입니다. 홈. 홈까지 유선 랜을 깔아버리겠다 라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지금까지는 파이브지 장비주들이 많이 올랐잖아요. 근데 그 올랐던 장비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기지국과 중계기를 연결하는 광통신 장비, 그래서 이제 라우터에서 전기 신호를 광신호로 전환, 혹은 그 반대로 전환할 수 있는 모듈 장비들을 파는, 예를 들어 오이솔루션 같은 회사가 많이 올랐었죠. 근데 이제 이거는 무선 쪽이었고요. 이제 무선 쪽에서도 이제 무선 쪽이 선제적으로 되어야 파이브지 통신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쪽 부분에 수혜가 있었던 거고, 그 이후에는 점점 가입자가 상승하고, 그렇게 되면 점점 통신 데이터에 대한 트래픽이 증가하게 되면은 이제 무선 장비로는 감당이 안 되기 때문에 유선 장비의 고도화가 당연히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무선에서 받았던 내용들을 유선으로 바꿔주는 모바일 backhaul 장비가 필요하게 되고, 다산네트웍스가 그 장비를 팔고 있다. 그런 게 투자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무선 쪽은, 어, 해외 수출이 아니면은 국내에서는, 어, 쉽지 않을 수도 있다. 하지만 유선 장비 같은 경우는 국내, 국외 다 필요하다. 왜냐면 고도화 될수록 점점 필요해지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이고요. 두 번째로는 지금 보셔야 될 게 에프티티엑스의 수요 증가인데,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아까 보신 것처럼 이제 집까지, 집까지 광통신, 유선 랜을 까는 게 핵심인 내용인데, 그래서 에프티티엑스는 이제 일반적으로 되어 있는 이제 구리선 전화망 대신에 어, 광 네트워크 구조를 일컫는 건데요. 최종적으로는 집까지 광라인이 들어가게 되는 것을 어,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뭐 에프티티엔, 에프티티씨, K, 에프티티비, H까지인데 이게 지금 제일 핵심이고 파이브지, 파이브지 유선 네트워크의 통, 핵심이고, 지금 이제 기가, 기가 인터넷, 케이티가 기가 인터넷 강조하는 게 이제 에프티티에이치를 하고 있다는 내용이고요. 또 후발주자로 이제 에스케이 브로드밴드와 유플러스가 또 하겠죠. 그래서 따라가면 따라갈수록 그 유선 에프티티에이치, 에프티티엑스를 할 수 있는 회사인 다산네트워크의 이제 매출이 증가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근데 특히 에스케이는 잘 모르겠는데 유플러스는 무선, 무선 장비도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 다산네트웍스 내용을 쓰고 있기 때문에 크게 달라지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이 교환기에서 전화기까지의 가입자 선이 광 케이블로 바뀌게 될 거다. 그걸 에프티티에이치라고 하고, 요거는 많은 돈이 필요된다. 많은 돈이 필요하다. 근데 지금 케이티가 먼저 하고 있으니까 아마 에스케이 브로드밴드랑 유플러스 따라 할 건데, 에스케이는 지금까지 무선 통신, 파이브지 무선 통신에서도 국내 장비 안 쓰고 그 우리넷을, 아, 와이지넷을 통해서 시스코, 미국, 미국 일 위 시스코 장비를 쓰더라고요. 시스코 장비를 사용하던데, 그래서 아마 요거는 아니더라도 유플러스 같은 경우는, 유플러스 케이티는 다산네트웍스랑 이제 유비쿼스에서 많이 공급을 받는데 그 부분도 수혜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봐야 될 부분이 에스에이와 엔에스에이, 단독 모드, 비단독 모드, 그리고 이십팔 기가헤르츠의 내용. 그래서 지금 올해 이천십구 년에 이제 파이브지에 새로 시작한 날, 년인데, 지금까지는 저희가 엔에스에이 방식으로 진행하였습니다. 엔에스에이 방식이 뭐냐면, 이게 삼성에서 나왔던 리포트 내용인데, 어, 엔에스에이는 non standalone, 에스에이는 standalone 구조를 말하는 건데, 초, 이거는 초반에, 엔에스에이는 초반에 구-, 어, 구현된 내용으로 이제 파이브지만은 쓰지 않고 이제 포지 약간 기대 가지고 기대서 데이터를 활용하는 내용이고요. standalone은 이제 파이브지 자체로 오른쪽에 파이브지, 파란 파이브지가 계속 파이브지는 파이브지 데이터로 가고 포지는 포지대로 가고, 그걸 동시에 지원하는 형태가 이제 standalone이라고 할 수 있고, 이 부분이 지금 이제 올해까지는 에스케이티가 먼저, 올해 에스케이티가 먼저 성공을 했고, 이제 최근에, 최근에 엘지 유플러스도 상용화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케이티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이천이십 년대 되면은 지금까지는 non standalone으로 엔에스에이 방식으로 했지만 이제 standalone으로 점차 바뀌게 될 내용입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이십팔 기가헤르츠인데, 이 최근에 보신 뉴스, 뉴스 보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올해 나온 파이브지 폰, 내년 나온 진짜 뭐 파이브지 막 못 쓴다. 이게 무슨 내용이냐면 저희가 상용화한 이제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은 굉장히 낮아요. 내년은 이십팔, 이십팔 기가헤르츠인데 이건 어떻게 보면은 국내에서 저희가 일 위로 하려고, 일 위를 하려고 좀 이렇게 빨리 추진하다 보니까 그 모바일 장비에도 요런 삼십오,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만 포함하게 됐는데 내년부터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도 포함해야 된다. 그래서 내년부터 장비 설치가 될 것이다. 그러니까 아직도 장비를 설치할 게 많다는 거예요. 파이브지는 많다는 거고, 특히 독-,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어, 내년 봄까지 상용화 목표를 하고 있고, 얘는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동시 상용화하도록 이렇게 라쿠텐, 엔티티, 케이디디아이, 소프트뱅크가 다 동시에 할 수 있도록 지금 하고 있고, 안 나와 있는데 미국 같은 경우도 지금 이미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사용하고 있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아직 삼 점 오 기가헤르츠고, 어, 예를 들어 에스텐 파이브, 파이브지 같은 경우도 지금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되는 그런 걸 미국에 지금 팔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여튼 한국에서도 이십팔 기가헤르츠를 갈 것이고, 그거에 따라서 장비 설치가 필요하니까 그 부분도 이제 파이브지 장비 업체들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결국에는 말씀드릴 내용이 국내 모바일 backhaul, 이거는 결국 데이터 트래픽이 증가하면 필요한 내용이고, 지금 다산네트웍스 같은 경우는 엘지유 플러스랑 케이티에서 매출이 발생할 예정이고, 에스케이 같은 경우는 별로 안 친한가 봐 싶어서 찾아보니까 에스케이는 오파스넷에서, 오파스넷이라는 기업에서 이제 미국 시스코 장비를 받아가지고, 받아가지고 라우터 장비니 뭐 스위치니 다 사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그러면 이제, 어, 또 에프티티엑스 같은 경우는 이제 다산네트웍스가 자회사로 가지고 있는 디제이에스의, 어, 그런 수준이 글로벌 칠 위이기 때문에 또 이 부분에 대한 또 수혜가 있을 예정이고, 또 말씀드린 것처럼 일본도 세계 통신사 거래 기록이 있고, 최근에는 이제 나스닥에 상장되어 있는 디제, 디제드에스가 이제 최근 한개 통신사와 신규 수주를 했다라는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그래서 디제이에스는 이제 최근에, 어, 일본 일 개 통신사와 신규 수주를 확인했고, 또 이제 파이브지 standalone 단독 모드 시대에서는 초저지연 스위치 투자가 꼭 필요하다. 그런 거에 지금 다 수혜를 받는 게 다산네트웍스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특히 지금 중요한 게 일본향 매출인데, 지금 삼성전자가 최근에 일본의 이제 파이브지 장비를 판매한다 라고 하였고, 이번 에스케이티도 파이브지 기술을 수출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제 라쿠텐에 파는데 제 네 번, 네 번째 통신사입니다. 네, 이동통신 회사고, 이때 이제 파이브지 네트워크 설계, 최적화, 안테나, 무선 주파수 중계 기술들을 전수한다. 그만큼 이제 내년 도쿄올림픽 대비해서 내년 봄까지 이제 일본 통신사들이 파이브지 환경을 구축하는 데에 많은 공을 들이고 있다. 특히 파이브지 환경 구축하는 데 있어서 우리나라는 삼 점 오 기가헤르츠 대역만 사용했지만 일본 애들은 삼 점 오랑 이십팔 기가헤르츠 대역을 같이 동시 상용화할 예정이기 때문에 더더욱이나, 더더욱이나 이제 스위치나 에프티티엑스, 아니, 스위치나 모바일 backhaul 기능이 무조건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 그런 거에 관련돼서 다산네트웍스가 강점이 있고 수출도 강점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수혜를 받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 이 내용이 그런 내용입니다. 이천이십 년에 통신사, 일본 통신사에 대해서 이제 스위치, 스위치 장비가 이제 피오엔 장비라고 해서 요런 거, 요런 공급 증가가 기대되고, 국내에서도 마찬가지로 엘지랑 케이티 다 스위치 장비를 공급하고, 그래서 어떤 레포트에서 가져온 내용인데 보시면은 이제 통신사들이 파이브지 backhaul 투자를 점차 시작하고 있고, 또 이제 미국이나 아시아 지역, 특히 이제 미국 자회사인 디제이에스는 이제 칠 위 업체고, 특히 통, 이번에 프랑스에서 공격적으로 인프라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에 지금 보급률이 십오 퍼센트 수준. 그래서 이천십구 년도 프랑스향 매출액이 증가할 예정. 연초 사업 계획보다도 상회할 것이다 라고 보이고, 또 이제 일본 시장 진출이 기대되고, 말씀드린 것처럼 디제이에스는 세계통신사와 이미 거래했던 기록들이 있고요. 최근에 신규 수주 하나 확보했고, 이제 앞으로도 계속 수주를 하겠죠. 할 예정이고, 네, 그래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 내용이 지금 핵심이고, 그래서 갈수록 파이브지 장비주들 중에서도 이제 유선 장비, 스위치랑 모바일 backhaul 그리고 에프티티엑스를 한 다산네트웍스가 아무래도 부각을, 가능, 부각을 받을 가능성이 높다. 그런 내용이고, 특히나 이제 최근에 문제가 되었던 씨비 발행이나 비더블유 발행이 없기 때문에 그 부분도 좀 굉장히 긍정적인 부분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용은 뭐 사업보고서 부분을 좀 가져왔는데요. 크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고성장하는 이런 업체들은 그 지난 뭐 매일유업, 매일홀딩스처럼 이렇게 좀 평범한 회사가, 평범하게 그냥 얼마나 잘 팔고 이런 회사가 아니라 몇 배 더 성장하느냐, 이 기업이 얼마나 더 많이 팔 거냐. 근데 이 최소 두 배, 세 배 이상은 더 팔아줘야 되고, 열 배, 뭐 더 많이 팔면 더, 더 좋고요. 그런 고 valuation을 가지기 때문에 그런 거에 맞는 그만큼 성장성을 보여줄 수 있느냐가 핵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지금 당장에 이런 어 뭐 사업 보고서에서 뭐 이번에 매출이 얼마 나왔느니, 아 매출을 중요합니다. 매출 중요하고, 하지만 당장 작년에 매출 얼마 나왔느니 이런 거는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하는 건 네트워크 판매하는 거고, 중요한 건 이제 수출을 많이 한다. 국내 비중이 한 사분의 일에서 한 삼분의 일 수준인 것 같고요. 이천십칠 년에는 이게 지금 아시아 퍼시픽이 이게 합친 겁니다. 국내랑 국외랑 합쳐진 비율이라서 좀 이렇게 좀 다르게 나왔던 내용이고, 기본적으로는 이제 수출을 많이 하는 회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게, 이게 그 그래프 나타내면 똑같고, 말씀드린 것처럼 남인우 회장이 이제 더 이상은 발행을 중단한다. 자사주 매입도 하겠다. 이미 했죠. 이미 했고, 그래서 이런 리스크가 좀 해소되었다고 판단돼서 하나금투에서, 하나금투에서 좀 좋게 좀 평가해 주는 내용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장 이천십팔 년, 십칠 년, 십육 년 보시면 매출액은 좀 꾸준하지만 영업이익이나 이런 게 좀 안 좋아요. 안 좋지만 이건 중요하지 않습니다. 왜냐, 앞으로, 앞으로 이천십구 년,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정도까지도 계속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 실적까지도, 해외 수출 실적까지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 부분을 믿고 투자를 하는 거지 지금까지 우리가 어떻게 해왔는지는 크게 중요하지 않다. 대신에 이제 이런 수출이나 국내의 이런 투자 건들의 그런 규모가 예상 대비 적어지면은 좀 어느 정도 타격은 있겠지요. 그런 걸 생각해야 되고, 네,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 이 정도이고 뒤에 내용은 다른 내용이고, 네, 그래서 지금 파이브지 시대가 다가오고 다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들 때에 아직도 남아있는 성장 가능한 주식은 다산네트웍스인 것 같다. 물론 유비쿼스도 좋은 회사인 것 같아요. 이 부분은 아직 제가 좀 덜 확인이 돼서 더 확인한 다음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다산네트웍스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뭐 그런 게 있으시면 코멘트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